앱코 헤카테 케이스 조립 중인데요. I/O 커버부터 장착해줍니다. 아이크 아이크 열심히. 그리고 메인보드를 장착해줍니다. 조심조심, 아주 조심. 나사를 끼워줘요. 팍팍. 나사는 좀 작은 나사가 들어가요. CD롬 설치하는 베이 설치하는 나사. 마구 꽂아줍니다. 네, 모서리도 안전하게 꽂아줍니다. 아주 몽환적이게 꽂아줘요. 그리고 라디에이터를 상부에 아주 단단하게 매달아주세요. 돌려, 돌려, 계속 돌려. 몽환적이게 돌려. 산타가 올 수도 있습니다. 돌리다가. <laughs> 왜냐고요? 이제 12월 24일이에요. 네, 장착이 됐습니다. 간섭은 없습니다. 간섭도 없고 깔끔하게 조립이 됐습니다. 파워를 꽂아줍니다. 파워는 포커스 시소닉 올드 850와트를 장착해주세요. 나사를 힘껏, 아주 힘껏 꽂아줍니다. 몽환에 빠져 들어. 네, 하드 베이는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에 고무로 되어 있는데요. 밑에 것도 빼보죠. 똑같네요. 괜히 뺐어. 힘들어. 하드 1TB를 그냥 아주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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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아줍니다. 나사도 잊지 말고 스핀 해주세요. 고무 때문에 잘 안 들어가는데 잘 꽂아주시면 들어갑니다. SATA와 전원 포트들을 꽂아주세요. 지금 보고 계신 건 RGB 쿨러 전원입니다. 네, 사이드를 통해서 전원 케이블과 다양한 인풋 케이블들을 넣어보겠습니다. 넣어보겠습니다.
아주 손쉽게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나서 포트들을 꽂아줍니다. 메인보드. 지금까지 5분 걸렸습니다. 정말 간단하지요? 왜 이렇게 안 들어가니? 아이고 힘들어. USB는 한 개만 꽂아주세요. USB 3.0과 2.0을 다 꽂았습니다. 오디오 포트도 꽂아주시는 걸 잊지 마시고요. 그래픽카드를 꽂아볼까요? 백 커버를 약간 벌려주신 상태에서 기존에 장착되어진 커버들을 잘라줍니다. 그리고 GTX 1070 FE를 꽂아줍니다. 케이스는 계속 돌려야 제맛이죠. 팍팍 돌려줘요. 그리고 슬롯 커버까지 고정시켜주면 완성입니다. 제공된 케이블 타이 6개를 통해서 케이블을 정리해주고 커버를 닫습니다. 완성입니다. 총 걸린 시간 8분입니다. 약간 빠르게 돌렸기 때문에 조금 더 빨라 보이는데 8분에서 9분 걸렸습니다. 한번 볼까요? 와우!